지난해 구월 경주를 덮친 지진의 발생 원인을 분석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경주 주변에 기존에 확인된 적 없는 새로운 단층이 생기면서 지진이 발생했다는 분석입니다. 이윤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구월 십이일 경주를 덮친 규모 오 점 팔의 지진. 일주일 뒤 사 점 오의 비교적 강한 여진이 이어졌고 최근까지 오백칠십여 차례의 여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질자원연구원은 영덕과 낙동강 하구로 이어지는 양산단층 주변에 새로운 단층이 생기면서 경주 지진이 발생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지하 십일에서 십육 킬로미터 깊이에 가로 세로 오 킬로미터의 단층면이 새로 만들어지면서 경주는 물론이고 전국의 땅을 흔들었다는 설명입니다.
양산 단층에서 지하에 분기된 여러 개의 단층면들이 존재한다는 걸 그 단층면에서 방출할 수 있는 에너지 규모, 규모 오 점 팔로 지진이 발생한 겁니다.
비교적 규모가 큰 지진이었지만 피해가 작았던 것은 진원이 과거 지진의 평균치인 십 킬로미터보다 깊었기 때문입니다.
가장 작은 면적에 분포하는 형태입니다. 따라서 이 단층에 관련돼서 그 지질학계 지하에는 약 칠십 도가량의 단층면이 이렇게 기울어져
또 단층면이 지표면까지 이어지지 않은 것도 상대적으로 피해가 작았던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 어, 좀 그러한 정도의 지진이 충분히 지표면 가까운 데서 발생했으면 분명히 지표면을 파열했을 테고, 그에 따른 피해뿐만 아니라 상대적으로 얕은 심도에서 발생했기 때문에 더 큰 진동을 느껴서 더 큰 피해가 유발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본래 이 방법은 이러한 구조를 파악을 해서 어, 지진원이 지하에 십일에서 십육 킬로미터 사이에서 관련된 현장을 조사한 이 부분이 되면서 이름은 붙여지지 않았지만 분명히, 어,
연구원은 지난해 구월 지진의 원인이 된 단층이 다시 움직여 규모 오 점 영 이상의 지진이 발생할 가능성은 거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경주 주변에서 새로운 단층이 여러 곳에서 발견돼 지진이 일어날 가능성은 남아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와이티엔 이윤재입니다.